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막아, 막아. 빨리 막아, 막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바람 막아줄까? 막아도 돼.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자, 찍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희쌤이랑 아저씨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살게요.
네.
<laughs>
소원 빌어주세요. 같이 불어주세요.
일로 와.
와. 와. 축하드려요.
초가 하나인 이유도 설명해줘.
초가 하나인 이유 뭔지 아세요?
뭔데?
부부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맙소사. 아직 신혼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laughs> 잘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빨리 잡아. 이런 것도 해줘야 돼.
와. 딴, 딴.
아니, 우리 결혼식장에서도 웨딩 케이크 커팅이 없는데 여기서 했어.
와.
니네 그럼 올 때 막 옷도 맞춰 입고 오는 거야?
그것도 오늘 얘기하려고.
찍기만 하고 지금 편집 못하고 있네.
그러니까 찍을 때는 재밌어. 편집할 생각이.
아, 나 왜 정예지 찍은지 몰랐냐.
편집할 생각에 아찔해.
아, 나는 유튜브에 안 올리고,
그렇게 쓴 거 맞아.
나 유튜브에 안 올리고 인스타에만 올렸어, 한 번.
내가 한번 볼게.
그래. 근데 그 다음에 왜 안 와? <laughs> 왜 안 돌아와 서울에?
미안하다, 다시 한 번만 해보자.
나 까먹었어. 여기부터였나?
뭐야? 언제 보여 대체?
아, 여기다. 어, 나 보면서 하지 마.
아, 진짜 까먹었네.
약간 몸이 기억하는 느낌이.
It must be L-O-V-E.
귀엽다.
오, 여러분 주인쌤 결혼 축하드려요.
하나, 둘, 셋 하고 말을 하자. 너가 하나, 둘, 셋.
네가 주인쌤 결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려요.
누가 생일로 했어? 어떡해, 떨려. 우리 울어가지고.
방역수칙 잘 지키는 중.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아, 브이로그야?
화장 안 했어.
<laughs> 귀여워.
결국 못했어.
떠납니다. 일로 오세요. 야.
자, 얘들아, 닥치고 가자.
<laughs> 인사해주세요.
썰레 썰레. 미쳐 미쳐. 썰 썰.
저도 지금 힙해이. 귀염스.
귀염스.
<laughs> 뭐야? 이게 뭐야? 기릿기릿. 어, cutie.
Cutie cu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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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요미. 에덴 지요미. 에덴 지요미.
어, 됐다.
니만 판다.
멀어?
네.
여기서도.
아, 진짜요?
아, 이때 가짜로 만들었구만.
근데 이 기사님이 너무 유쾌하신가?
응. 나 점프할래.
인사주세요. 안녕. 저기 있다. <laughs> 귀요미.
아니 나 말투가 너무 안 귀여워.
브이하고 있어.
완전 심심해 완전. 늦었어.
약간 쿨한 뽀뽀.
어머머, 잡아줘야지 얘들아.
얘들아, 언니 왔어.
Hi. Hi. I'm princess.
어? 아니 그렇게까지 짜증낼 일이야?
내가 공주니까.
아 맞다 맞다 맞다.
한 세계 한 같은 하늘 아래.
아 세계관을 또 내가 이해를 못하고.
네, 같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고.
뭐하냐?
미친 거 아니야?
가자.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얼굴에 물어보는 거 진짜요?
먹으러 가요. 우리도. <laughs> 밥 먹으러 갑니다. 귀요미.
그래, 그럼 짬뽕 우리 둘이 그냥 짬뽕 하자.
Hi. Hi.
방금 나리가 나한테 화를 냈어요.
내가?
<laughs> 무서워.
어, 나온다.
야 제발 조용히 해. 배고픈 거 티내지 말라고.
거의.
아, 미치겠다.
국물 내 뱃속에 다 있어. 얘는 건더기 다 먹었어.
나는 나 여기에 있는 이 홍합의 3분의 2 내가 먹었어.
오바 싸매.
저건 면을 다 먹은 상태.
아 진짜로.
다 야채 해물.
다 줬어 진짜.
이거 배웠어요.
빨리 손동작도 해주세요. 아까처럼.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너가 만나서 어떤 예상치 못한 거에 상처를 받더라도 한번 만나보는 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싶으면 만나고, 그게 걱정이 된다 싶으면 안 만나는 게 낫다는 거지.
그럴 수가. 이런 큰 가르침이.
아니 진지하게 해야 돼 이런 거는 어려운 일이라고.
저 다음 상담할래요.
아, 놀리지 마.
아 육아 아니야.
육아요?
육아 아니야.
선생님 몇 년생?
오잉이야 진짜. 육아? 오잉?
이거 특별 원이야?
미치겠다. 아, 오른쪽에도 주의하세요.
얘들아, 얘들아 차를 조심해.
수인아 사랑해.
자, 이제 나리 들고.
아, 무겁다.
야, 나리야 빨리 어서 들어라 야.
야, 이거 무겁다.
알겠습니다.
자, 의미 들고.
사랑하는 예지야 어디가? 사랑하는 예지야. 예지야 언니 팔이 좀 무겁다.
예지가 아닌데.
아,
나도 예지야. 나 예지 아니야. 예지야.
사랑하는 예지야.
예지야 일로 와.
누나.
예지야. 너무 무거워. 야, 예지가 역시 착하네.
역시.
막내 누구지? 얘들아 막내 누구야?
막내 어디가?
너무 무겁다 언니가.
미치겠다. 거의 지금 공부 중이야 지금.
고3이야 고3.
머리 질끈 묶고.
네. 끼리 끼리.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그걸 증명해.
우리가 못 본 사람 있을 수도 있잖아.
아 진짜 난 진짜
지금 대놓고 만져놓고 이거 맞은 거야?
아니, 나 만졌어.
일단 둘은 둘 중에 한 명이 있겠네.
어.
아니, 너도 만졌을 수도 있고 너도
나는 진짜 안 만졌어. 나 이러고 있었어.
나도 안 만졌어.
나 계속 이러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 난 진짜 보고 있었어.
그러면
아무도 안 만졌어 여기?
응.
다은이 안 만졌어?
나 안 만졌어.
예지는 못 봤어.
근데 난 예지는 못 봤는데
그냥 못 본
다은이 안 만졌어? 나 진짜 아니야.
너도 보진 못했는데 솔직히 다은이만 봤거든.
응.
근데 다은이 안 만졌던 것 같아.
응, 나 안 만졌어.
너 누구 봤어?
나는 예지 봤어. 내가 했다고?
의민이가 나 안 봤어.
아니.
의민이 나를 못 봐서 뒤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물어봐.
나는 다은이 봤고 나리는 이미 걸렸고.
나는 난 나리랑 얘네 둘만 봤어.
난 너 누구 봤어?
얘랑 춤추는 나 싹 다 봤어, 솔직히.
쟤 안 만졌어? 쟤 안 만졌어?
아예 안 만졌어.
우리 둘만 만졌어?
어.
그러면은
둘 중에 한 명이지 뭐.
나 솔직히 나리가 아닌 것 같고.
나 아니야.
아, 그래?
나 류준이 되고 싶어.
약간 의민이 같아.
어, 나 의민이 같아.
이게 뭐야? 아니 난 남날인데? 나 무조건 남날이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나는
야, 둘일 수도 있겠다.
아니야 나
이렇게 둘이 따로 개인플을 한다고? 야 머리카락 만져도 되지?
어, 지금 만져도 돼.
지금 만져도 되지.
아 귀 너무 간지러워. 아니 이런 플레이도 있어.
아니야 봐봐. 근데 봐봐 얘는 우리 둘이 만졌는데 나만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얘는 둘이일 수도 있어.
지금 많이 만져놔야지. 쟤 진짜 안 만졌어?
여기 갬프? 어, 안 만졌어.
아니 근데 무슨 소린지 알겠어? 우리 둘이 만졌으면 우리 둘 다 의심해야 되는데 얘는 나만 의심하잖아.
아니, 근데 어.
그럼 얘네 둘이 같은 편이야.
나도 그래서 얘네
아니야 내가 선량해 보이는 거지.
너 안 선량해 보여.
아니.
아니야 나 선량해.
아 얘네 둘이다.
어, 그런 거 같아.
솔직히 맞지?
넌 어때? 너 맞지?
나는 일단 의민이.
아니 나는 왜 기다려봐 일단 기다려봐.
죽여야지.
일단 죽여야 되지.
누구 같은지 한 번씩만 돌고 정리를 해보자.
일단 선택 한번 진행 좀 해주세요.
그래야지 누군지 알지.
해볼게. 저 일단 의민이부터 가자.
나도 오케이.
아니 누군인 거
이거 같은지 한번 생각을 정리해보자.
그래 나 너네 둘.
이렇게 둘?
난 일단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아니
아, 아니 그냥 얘기만 해보자.
어, 애기?
얘기만 해보자.
너 누구 같아?
일단 나는
아, 귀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렇게 슬슬 봤거든?
응.
솔직히 얘 너는 못 봤어.
그치?
그래서 일단 은민이야.
어.
만졌으니까.
아니, 난 다은이를 봐서 다은이 일단 아니야.
다니 안 만졌어?
어.
쟤 안 만졌어?
어, 쟤도 안 만졌어.
아, 잠깐만, 근데.
아, 지금 우리 둘이라고?
어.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을까봐.
아, 우리 둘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을까봐.
오케이, 오케이.
아, 서로만 봤으니까 우리 둘이라고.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아니, 야, 알지?
그럴 수 있어.
알지?
저기
예지 본 사람?
아, 예지 아니야.
아니, 근데 나 말할 게 있어. 얘가 시민일 때도 이렇게 깝죽댔어?
맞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얘 깜짝했어.
아니 근데 워딩이.
나 사실 나 기억이 안 나.
야, 우리 여기 다른 거야.
아니, 나 마피아였을 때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모르겠어.
아, 미치겠다. 깜짝대대.
근데 나는
응, 깜짝됐어.
근데 데이터베이스는 너무 얘 마피아였는데?
나 아까 나리가 아닌 것 같았거든? 근데 지금 나리 같아. 나리랑 한 명은
아, 미치겠다.
왜 나리 같은데?
아, 일단 죽여.
이유를 설명해봐.
아, 일단 해봐, 투표.
그래. 나 의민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et's get it, man.
Let's get man.
예지 누구야?
응. 얘들아, 시민아, 나 죽이면 후회한다.
No, no.
아, 이거 맞냐? 아, 이건데 나는?
야야, 투표해, 투표해.
야, 지금 몇 대 몇이야?
3대 2.
야.
그럼 얘가 죽는 거지.
야, 살려. 시민 살려.
아니, 아니야. No.
오케이.
Let's get it, man.
난 하나인 거 아니지.
I believe you.
그럼 내가 뭐 살려도 뭐 그래.
어, 쭉.
아니야.
죽여. 일단 뭐 어떻게 누구든 죽여야지.
자, 그럼 밤.
자, 이제 죽었고 밤이 되었습니다.
아, 큰일 났다 이제.
지금 마피아 먼저 일어나는 건가?
응.
마피아 먼저 일어나서 죽일 사람 정하세요. 합의를 보세요. 자, 이제 의사 일어나세요. 네, 그리고 경찰. 마피아 고르세요. 네. 아침이 밝았고요. 죽은 사람을 말하면 되나요?
네.
나 죽었을 것 같아.
<laughs> 나 죽었어.
말이야?
아, 깜짝대다 죽었다.
시민이 죽었습니다.
Oh my god. 야.
Let's get it, man!
아니.
Let's get it, man!
메아리야?
너 제대로 본 거 맞아, 쟤?
Let's get it, man! 내가 했어 몰라지.
내가 의사야.
의사가 의민이고 경찰이 나리였어.
우리 내가 만졌어.
너무 잘했다, 우리. 만진 거 맞잖아.
야, 나 저 새끼 이제 절대 안 믿어.
아니, 나는 솔직히 존나 쫄린 게 존나 몰래 만졌거든?
야, 나도 나 네 언니 봤어.
이러면서 만졌는데 봤어? 아니, 이걸 최승이 못 봤을 것 같은 거야. 씨발, 좆됐다 이거.
그니까 나도 어떡하지?
누가 봐도 남나리를
지금
아니야, 나 봤어, 봤어.
만졌는데.
최승인이 못 봤으면 어떡하지?
짜릿해, 짜릿해.
짜릿해, 짜릿해.
편집, 편집.
까뜨 까뜨.
나 진짜 이거. 뭐야, 너네 둘이 같은 거 같다, 그죠?
소인.
레이저, 컷. 레이저.
날씨 좋네. 근데 들어갈 수 있대. 열어보세요.
식장 아니야?
쌤 있어?
식장이야, 식장.
쌤 있어? 미쳤다. 어머, 어머, 어떡해.
나 안 보여.
귀여워. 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우리 두 사람 오늘의 다짐을 잊지 않고 인생의 동반자로서 항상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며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김윤환.
신부 김주희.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넷째, 남들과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100명의 사람에게는 인생도 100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객관식으로 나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교는
약간 아이돌 같이 이렇게 단체로 나왔으니까 내가 차렷 인사는 해줄게요. 알겠죠? 차렷 인사. 자, 차렷 인사. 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날 바라봐, 바라봐, 바라봐. 너를 본 내 마음속에 사랑해. 그 본능이 고백 빨리 하라 해. 주위를 둘러싼 수많은 경쟁자. Yes, I'm soldier. You sweet 멘트 장전. 벌타기 전에 재근들이 부른다. Yes, 완전. 공장 공장장. Yes, 괄상 공장장. 새로운 느낌이야 이건. 아무래도 이거는 It must be L.O.V.E. 200% sure okay. I want you really, only really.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걸 증명해. Oh baby, So tell me. 사실은 나 널 좋아하는데 모든 걸 담은 네 눈빛이 걸 증명해. It must be L.O.V.E. 200% sure okay. I want you really, only really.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걸 증명해. It must be L.O.V.E.
신랑 신부의 행복하고 멋진 미래를 향해 행진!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지의 결혼식 예행 연습 미소가 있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Next is me.
네, 하나, 둘, 셋. <laughs> 미치겠다. 유민 하나, 둘, 웃음 보여주세요. 이렇게 웃으신 거예요? Oh my god.
빠질 수 없는 저의.
아니, 지금 결혼식 예행 연습이라서 마스크 벗으시고 미소 연습하는 거예요.
이걸 여기서 한다고요? 오케이.
이거 어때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한대요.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뭘 거야?
안 할래.
아, 해주세요.
아, 정말 노잼이시다.
아, 자본주의 미소 아니야?
아, 오케이.
노잼?
노잼. 내가 낫지.
어, 훨씬 낫.
야미스타그램. 아니, 말투 너 때문에. <laughs>
인정.
쪽팔림을 모르면 일진이 맞아.
어머, 어머, 어머. 과제 중.
이거 먹을래? 그리고 네 귤 하나를 내놔. 내가 까줄게. 너 하고 있어.
응, 안 줘.
소장농 아시죠? 소장농. 하면 3분의 2는 저희가 먹을 거고요. 아, 나 한번 해볼게요. 게이드. 이걸 까준다는 적 없는데? 이거 우리 겁니다, 이제. 게이드. 아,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이고요. 그럼 뒤돌아보지 않고 제가 말하겠습니다. 달인의 귤 까기 시간. 말랑말랑하게. 이걸 제가 바꾼 게 아니에요. 필터가 아니라고요. 이건 그냥 리얼 이 색깔이에요. 레드.
왜 이렇게 잘까?
미치겠다. 이렇게 벗겨주고요. 양쪽을 한 번에. 너 왜 이렇게 잘하지? 한 번에 까줍니다. 짜라라.
웃겨서 기절할 것 같아.
이제 이 귤은 제 겁니다.
아, 더워. 안녕.
안녕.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바이스타그램.
얘들아 고생 많아.